어, 유튜브 형님들 안녕하세요. 자, 오늘 이제 경기 또 축구가 아, 또 있습니다. 어, K리그, J리그, 어, 요 경기들 있죠. 그리고 어제, 아, 어제 뭐 개뿔 무슨 어, <laughs> 팁 드린 것도 이겨야 뭐 해물을 할 거 아니야. 이기지를 못하는데 병승등 같은 인간들. 어. 근데 어제 제가 설명해서 말했지만은 그게 다 안 되긴 하네, 확실히. 음, 보통 한 팀 상대로 이제 연패 진짜 엄청나게 크게 차이가 안 나면 좀 빡세긴 하네요. 뭐 한 팀들이 이제 사 연패 당한다. 어제 김포도 극장 처먹히면서 못했고, 이건 뭐 그렇다 치는데 이제 세레소 경기도 쇼난 상대로 이제 거슬리는 부분은 그래도 원정에서 오 연승 할까. 근데 지금 쇼난 갈 수가 없잖아요. 근데 무승부 캐더라고. 어, 역겨운 친구들. 그 다음에 전북도 극적으로 이겼는데 우라와 친구들은 또 리드하고 있다가 이 대 일 리드하고 있다가 처먹히고 삼 대 이로 지네. 끔찍한 인간들이네. 그래서 어제는 어, 죄송하게 생각합니다. 뭐 맞출 수가 없었네요. 그리고 이제 오늘 경기 에, 집중해서 가보도록 할게요. 오늘은 진짜 선택과 집중의 싸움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음, 가져갈게요. 그, 그거는 뭐 특이점이라고 볼 수는 없긴 해. 그냥 뭐 이번 시즌 내에서. 근데 그때도 어제도 말했지만은 뭐 이겨야 뭐 해머할 거 아이가. 이기지를 못하는데 어떻게 해머하노. 둘 다 부승부 캐고 지고 어, 벌레 같은 짓 하는데 어떡하겠어. 오늘 특이점 있냐고요? 있었던 것 같은데. 아, 별로 근데 잘 없- 없는 것 같기도 하고. 아무튼 갈게요 일단. <clears throat> 서울대 울산. 음. 자, 이 경기 오늘 K리그가 하나밖에 없죠. 미리 이제 금요일 토요일 했고. 음. 자, 이 경기, 어, 이 경기가 좀 재밌겠네요. 어, 재밌겠어요. 왜냐면은 서울 같은 경우에 이제 안데르손, 음, 수원에프씨에서 데리고 온 안데르손인데, 안데르손 보내고 나서 그 서울에서 보낸 윌리안이 골 넣으면서 그 금요일날 이겼죠. 누구랑 했노? 수원에프씨랑 누구랑 했더라? 광주랑 했었나? 아무튼 뭐 이겨줬죠. 그래서 안데르손의 영입 효과 나겠죠. 그래도 K리그에 짬바가 있긴 하니까. 근데 또 조직적인 측면 좀 문제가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폴란드산도 영입해가지고 뭐 잠깐 잠깐 나오고 있잖아요. 그 다음에 뭐 실바라든지 린가드, 뭐 둑스, 진짜 돈도 많이 쓰긴 하네요. 용병들도 뭐 많고. 그 다음에 이제 울산 같은 경우에는 어, 경남에서 한 획을 그었던 우리 말컹씨가 돌아왔죠. 말컹씨가 그 경남 시절에 여포모드일 때는 이십 대 초반이었나? 이십 대 중반이었나? 몇 살이고? 아, 중반 정도, 아, 초중반? 아무튼 뭐 기억이 안 나네. 아무튼 중반 정도 됐었던 것 같아. 그때 이제 K리그 씹어 먹었죠. 그래서 돈도 올라갖고 중국 갔다가 이제 저기 뭐 카타르 갔다가 뭐 왔다 갔다 했죠. 이제 어느덧 삼십 대가 돼서 돌아왔네요. 그래서 이제 이게 먹힐라나? 그게 좀 <laughs> 의문이긴 하죠. 근데 그래도 삼십 대 초반, 서른한 살이었나 그랬던 것 같은데. 예, 그래도 보여준 게 있으니까 기대치는 있다. 근데 오늘 바로 나오냐? 아, 바로 나오냐? 이거는 뭐 저도 몰라요. 근데 이제 원정 동행은 했습니다. 아, 동행은 했기 때문에 또 뭐 교체로 나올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. 나오면은 뭐 선발로 나올 수도 있긴 하고, 아무튼 둘 다 뭔가 이제 K리그 내에서 어, 뭔가 보여줬던 부분, 당연히 말컹이 더 크긴 하죠. 어, 아무튼 그런 이제 기대치 값 재밌긴 하겠네요. 근데 그런 걸 떠나서 기본적으로 지금 서울이 울산 상대로는 진짜 쥐약이죠. 어, 전북이랑 뭐였지? 서울이었나? 이것도 약하지 않나? 뭐 약한 이제 강대강 느낌에서 약한 그 그게 있었는데, 약간 먹이사슬 같은 느낌이 있었는데, 아무튼 서울이 유독 울산만 만나면은 진짜 약하죠. 최근 거의 뭐 스무 경기 이상, 스물세 경기 정도인가? 서울이 울산을 상대로 못 이겨봤어요. 음. 그리고 또 홈에서의 기준으로 봐도 열 경기 이상, 열한 경기인가 지금 승리가 없고, 그만큼 지금 어, 울산 상대로는 항상 고전을 했다. 근데 이제 지금 울산의 상태가 좀 별로 좋지가 않죠. 클럽 월드컵 갔다 와서 또 들어왔고, 어제 우라와처럼 병신들처럼 그 컵 경기 광주한테 탈락하고, 대구 상대로 홈에서 또 세징야 극적인 프리킥에 또 무승부 척해고, 이럴 때 서울이 한번 잡아줄 가능성이, 예, 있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긴 하겠죠. 아, 근데 그렇다고 해서 울산을 전형적으로 뭐 무시할 수가 없고, 또 오히려 반대로 생각하면 상성적으로 좀 강했던, 음, 서울 상대로 뭔가 또, 어, 보여줄 수 있는 부분도 크기도 하고, 물론 서울의 경기력이 그 확실히 그 에모 축구만 할 때보다는 확실히 좀 더 나아지긴 했어요. 전북과의 경기에서 지긴 했으나 그래도 경기력 자체는 괜찮았고, 근데 그래도, 어, 이 경기는 상성적인 부분과 그래도 영입 효과에 좀 더 기대치가 있는, 어, 우리 예, 울산이 또 역배잖아요. 정배가 아니기 때문에 정배면 좀 고민을 하겠는데 역배니까 프렌 쪽 볼게요. 조현우 출전하냐고요? 그거 저도 모르죠. 근데 아마 출전할 거예요. 물론 이제 조현우가 그 경기들 진짜 많이 뛰죠. 뭐 동아시안컵도 뛰고 뭐 국대도 뛰고 클럽 월드컵도 갔다 왔고 진짜 뭐, 어, 갈리고 있어요. 근데 골키퍼란 포지션 자체가 뭐 활동적인 게 엄청 크진 않잖아요. 어, 그래서 아마 뭐 나올 가능성이 그래도 있지 않을까요? 어. 근데 골키퍼 치고는 많이 경기를 소화하긴 해. <laughs> 국대 불려가지, 동아시안컵 불려갔지, 클럽 월드컵 갔지, 리그 해야 되지. 예. 그 다음에 이제 경남대 인천, 음, 일 차전은 뭐 이 대 영으로 인천이 압도적인 포스로 홈에서 잡았습니다. 그리고 경남, 뭐 지난 경기도 잠깐 말했지만은 경남이 그래도 좀 새로 이제 변화를 주기 위해서 그 포르투갈산 두 마리 영입했잖아요. 근데 첫 경기 때 그 안산 그리너스전에는 동시에 출격했거든요. 그 마세도랑 그 브루노 코스타 얘네들이 같은 팀에서 뛰었기 때문에 호흡도 괜찮고, 그다음에 그 받쳐주는 카릴과 뭐 헤난이라든지. 근데 지난 이제 전남전에서는 뭐 몸 한 경기 뛰고 뭔가 몸에 무상 뭐 이상이 있는지 그 마세도는 빠지고 벤치도 없었고, 그다음에 뭐 단레이 들어오고 헤난은 또 벤치가 있고, 컨디션들이 별로 좋지 않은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 그 동시에 다 출격하지 않는 이상은 경남의 경기력은 여전히 좀 미궁이라 생각해요. 오늘은 뭐 다 출전할 가능성도 있긴 하겠죠. 근데 그래도 인천을 넘기에는 너무 좀 빡세지 않나, 아, 라는 생각. 근데 이제 요 경기도 막 한 가지 거슬리는 거는 그거죠. 어, 경남이 이제 물론 과거의 기록이긴 하지만은 인천 상대로는 홈에서 뭐 지금 열 경기째 안 지고 있죠. 어, 근데 그때 인천이랑 지금 경남이랑은 좀 다르기도 하고, 그래도 인천승 보는 게, 예, 맞지 않나. 그 다음에 가시마 대 가시와인데, 어, 이 경기 둘 다 뭐 주중에 이제 컵 경기, 음, 를 이제 소화를 했냐 안 했냐, 아, 또 따져봤을 때는 가시마는 이제 소화를 했죠. 그 경기 속에서도 말을 했지만 생각보다 주축들을 좀 많이 꺼냈네요 말을 했죠. 그러면서 이제 나가사키 상대로 뭐 승리를 가져갔고, 그리고 반대로 가시와는 쉬었습니다. 그런 부분도 당연히 도움이 되겠죠. 왜냐, 왜냐면은 가시와 같은 경우에는 동아시안컵 때 이제 차출된 친구가 그래도 한 뭐 세 명인가 두 명인가 있었죠. 나름 뭐 주축인 친구들이기 때문에 쉬었기 때문에 뭐 체력도 빵빵하고, 가시마는 좀, 음, 쓰기도 했고 주전들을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, 음, 그것도 좀 먹고 들어가는 부분도 있고, 그리고 가시마가 하, 뭐 그때도 말했지만 리그 일 위 팀이 이게 맞나, 아, 지금 리그 기준으로 네 경기째 승리가 없다. 물론 강한 팀들과의 대결들이 많긴 했으나 그래도 한 번은 잡아야 되는 게 아닌가. 근데 컵 경기째 분위기를 돌리긴 했습니다. 근데 그래도 여전히 조금, 음, 리그에서의 떨어진 감각, 가시와는 뭐 솔직히 홈과 원정 뭐 경기력을 뭐 비교했을 때 오히려 원정에서 더 좋죠. 어, 원정 승률 일 위 아닙니까? 어, 그런 부분도 그렇고 또 역배를 받았기 때문에 가시와 풀 쪽으로, 어, 봅시다. 가시와 풀. 그 다음에 이제, 예. 가시와가 일 위죠. 어, 일 위. 근데 뭐 승점 차이가 뭐 삼 점밖에 차이가 안 나요. 가시마랑 가시마 사 위잖아요. 근데 뭐 삼 점밖에 차이 안 나는데 뭐 한 경기 차이인데 뭐 이 위 고베, 그 다음에 교토상가. 근데 교토상가가 확실히 올 시즌 많이 올라오긴 했어요. 아, 교토상가 원래, 원래 맨날 중위권에 맴도는데, 근데 부상자도 앞선에 많은데 여기를 잘 버티면은, 근데 다행히도 약간 휴식기죠. 아, 그래서 뭐 교토상가도 뭐 잘 갈 듯.
<clears throat> 오노바요. 오노바는 뭐 패스할게요. 모르겠다. 그 다음에 베르디 대 마치다인데 요 경기 뭐 둘 다 컵 경기 소화했죠. 음. 근데 뭐 마치다도 이제 워낙 그 차출된 인간들이 많았죠. 그러다 보니까 앞선이 이제 컵 경기 때 로테 나왔는데 상대가 도야마, 아, 이 부 딸이라 가지고 그래도 이겨줬죠. 도야마도 뭐 로테 돌렸으니까 어느 정도. 반대로 베르디 같은 경우에는 사간도스랑 해가지고 그래도 승리를 잡아갔죠. 근데 확실히 그 컵 경기 때 이 부랑 일 부랑 차이가 좀 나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. 웬만한 이, 일 부 팀들이 그냥 다 어느 정도 돌렸을 때 다 이겨줬죠. 음. 아무튼 뭐 컵 경기는 둘 다 승리를 뭐 쟁취했습니다. 음, 그런 부분. 그리고 일 차전은 이제 베르디가 원정에서 승리를 가져갔습니다. 근데 뭐 마치다가 올 시즌 놓고 봤을 때 얘네도 변태 같은 인간들이죠. 홈에서의 성적은 썩 좋지 않은데 마치다가 이제 원정에서 성적은 가시와 다음이죠. 이 위죠, 이 위. 그래서 원정에서 더 잘하는 부분도 있기도 하고, 마치다 요새 잘 나가죠. 골도 기본적으로 멀티골 이상 받기도 하고, 베르디는 약간 한 골 뭐 정도가 거의 맥시멈인 친구, 수비의 근본을 둔 팀, 그런 부분도 좀 더 낫고, 그래도 마치다가 확실히 뭐 선수층도 요새 잘하니까 국대도 세 명 뽑히고, 물론 우리 나상호 씨, 오세훈 씨 제외하고, 그 솔직히 나상호, 오, 오세훈 다 포함하면 다섯 명 뽑혔죠. 그만큼 마치다의 선수층 자체에서도 지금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고, 조경기는 마치다 승 볼게요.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는 좀 애매한데 그냥 보면 오버. 그 다음에 이제 니가타 대 삼프. 어, 요 경기 둘 다 뭐 주중에, 예, 컵 경기 소화를 했죠. 니가타 같은 경우도 어, 대상 경기는 없었으나 그 이상한 대학교 팀한테 쳐졌죠. 그만큼 뭐 로테 돌리긴 했는데, 예, 믿을 인간이 아니라는 거. 반대로 이제 삼프 같은 경우는 후지에다의 경기에서 어, 어느 정도 이제 쓸 수 있는 자원을 썼어요. 근데 그때도 말했지만은 삼프도 차출이 많이 됐죠. 세네 명 정도 됐기 때문에 앞선도 그렇고. 근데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 기어 나오죠. 저메인요도 기어 나올 수 있고, 나카무라 쇼타도 나올 수 있고, 미드의 카와베도 나올 수 있고, 주전 키퍼인 오사코도 뭐 나올 수 있고. 그래서 뭐 쉬기도 했고 체력도 짱짱이기도 하고, 니카타가 뭐 지금 사경을 헤매고 계시는데, 음. 요 경기도 근데 거슬리는 건 그거예요. 어, 어제는 이제 제가 한 팀 상대로 어떤 특정 이제 홈과 원정에서 사 연패 당했으니까, 아, 그게 이제 거슬린다 했는데, 요 경기는 그냥 지금 현재 니카타가 뭐 리그 기준으로 사 연패죠. 아, 그래서 오 연패 좀 빡세긴 한데 어쩌겠어요. 그래도 뭐 삼프를 볼 수밖에 없다. 삼프승 볼게요.
그 다음에 이제 다음 경기, 예. 네, 별하 이슬이님 안녕하시고. 그 다음 오버까지 같이 볼게요. 오버. 그 다음에 간바, 간바 대 가와사키. 뭐 얘네도 뭐 둘 다 주중에 컵 경기를 했죠. 근데 가와사키도 그 대상 경기가 아니긴 했는데 쳐졌죠. 병승 같은 인간들. 어, 그리고 간바는 뭐 치열하게 이제 난타전, 어, 삼 대 삼 돼서 연장에서 근데 누가 이겼노? 그건 뭐 기억이 안 나네요. 아무튼 그랬고 둘 다, 음, 봤을 때 그래도 간바가 조금 주축을 좀 쓴 감이 있긴 하죠. 어. 근데 뭐 최근에 경기를 비교했을 때 가와사키가 뭐 나쁘진 않긴 하나 간바도 뭐 무시는 못하죠. 특히나 홈에서 했을 때 뭐 득점적인 부분이 뭐 딸리는 부분도 아니고, 음. 뭐 요 경기는 솔직히 뭐 승패를 찍기는 조금 애매한 감이 있긴 한데, 예. 두 팀의 뭐 성향과 뭐 봤을 때 오버가 뭐 제일 뭐 확답, 어, 확실하지 않나 그런 느낌. 그래서 오버 볼게요. 오버. 그 다음에 이제 다음 경기, 잠깐만요. 다음 경기는 오카, 오카야마 대 고베. 자, 이 경기, 어, 일단은, 음, 지금 고베 쪽에 부상자 라인들이 많잖아요. 수비에 이제 툴러라든지, 그다음에 고토쿠라든지, 그다음에 미드에 이제 오기하라라든지 이런 친구들이 미정이거든요. 그래서 수비가 좀 완벽하진 않아요. 뭐 <clears throat> 야마카와라든지 히로세 리쿠토, 혼다 요키, 그다음에 그 브라질산 새로 데리고 온 애랑 뭐 나카토랑 뭐 쓸 자원들은 있긴 한데 그래도 주축에서 두 명이 빠질 수 있다는 거, 미드도 오기하라 빠질 수도 있다는 거, 그리고 앞선에는 여전히 우리 원래 근본의 오사코 요야랑 그 다음에 무토 이런 애들이 뭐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는 계속 상황. 근데 그래도 지난 이제 고베가 제가 말했잖아요. 컵 경기 때 그 라인업 떴을 때 아 이거 절망적인 그 부분이 있다. 후반에 쇼부가 나오지 않는 이상 좀 힘들지 않을까. 근데 이제 끌려가다가 극장골 쳐놓고 이제 얘네는 뒤에 가서 이겼던 것 같은데, 음, 이긴 했습니다. 그래서 컵, 컵 경기 때는 좀 다르죠. 그때 이제 동아시안컵에 또 차출됐던 친구들 있잖아요. 뭐 미야시로도 팀 내 득점이 뭐 미야시로도 차출돼서 그 경기에서는 이제, 음, 그 뭐야 안 나오지 않았나? 안 나왔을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뭐 나오겠죠. 그 다음에 사사키 다이주도 뭐 지난 경기 교체로 나오기도 했고, 아무튼 그런 친구들이 다 돌아왔기 때문에 이제는 어느 정도 있다. 근데 완벽하진 않아서 그게 좀 거슬리긴 하나, 그래도 오카야마 상대로는 올 시즌 뭐 맞대결에서도 물론 그때는 홈이긴 했으나 아, 이 대 영으로 잘 잡고 압도적인 경기력을 또 보여주기도 했고, 그래서 경기는 뭐 고베 승 쪽으로 볼게요. 그리고 그래도 뭐 고베, 오카야마를 생각했을 때는 오버보다는 언더 페이스가 맞지 않나. 둘 다 뭐 화력적으로 쇼부 보는 그런 팀은 아니기 때문에 언더 보겠습니다. 언더.
그래서 오늘 이제 준비한 경기 다 해드렸고, 이 중에서 마음이 맞다 생각하면은 가져가 보시고, 마음이 안 맞다 생각하면은 자기 스스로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랍니다. 모두 건승하시고 내일 뵙도록 할게요.